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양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천국의 자격을 얻기 위해 결단해야 한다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벌거숭이 임금님 이야기를 아시죠? 이 이야기는 덴마크의 작가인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의 단편집에 실려 있어요. 뭐 줄거리를 요약하면 <clears throat> 어느 왕국에 새 옷을 좋아하는 호화로운 임금님이 살고 있었죠. 왕실에 근무하는 두 명의 재봉사가 <clears throat> 임금님을 만난 자리에서 근사한 옷을 지어주겠다고 했으나 이들이 지어진, 어, 지어준 옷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옷이었어요. 그렇지만 임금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옷은 실제로 아무것도 없는 옷이었어요. 그래서 임금님은 많은 백성들 앞에서 속옷을 입고 행차하면서도 자신은 멋진 옷을 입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모든 사람 앞에서 어리석음과 미련함을 뽐내었다는 이야기죠. 안타깝게도 그런 일이 성경에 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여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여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 십팔 절이죠. 예수님께서 벌거벗은 임금님의 비유를 똑같이 동원하여 미련하고 어리석은 교회라고 책망한 교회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 교인들은 자신들이 믿음이 부유하다고 여기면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요 제자로서 신앙생활을 열정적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전혀 달랐어요. 예수님은 그들의 영적 무지함을 통렬하게 책망하시면서 안약을 발라 벌거벗고 추한 자신의 실체를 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서 이 글을 읽으면서 자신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초대교회에 한정된 이야기로 읽고 덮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과 현대교회 지도자들과 교인들에게 편, 예수님께서 편지를 보내신다면 어떤 평가를 하시겠어요? 아마 대부분의 교단 신학자들과 목사를 비롯한 교회 지도자들과 그들의 지도를 받고 있는 교인들은 자화자찬 평을 내리, 내놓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혹평을 어, 예상하고 있으라는 것은 불보듯 환한 일입니다. 그동안 현대교회 지도자들은 지금은 성경이 완성된 시대이므로 초대교회에 드러내신 하나님의 통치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으며 영접기도와 주일성수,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열정적으로 하면 구원이 확정되었으며 이 땅에서 축복을 받아 하는 일마다 잘되고 형통하게 살 거라고 말해왔죠. 아마 코로나 팬데믹으로 교회가 무능하고 무기력한 민낯을 보이며 세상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의 대상으로 전락하지 않았다면 아무도 이러한 교회의 주장에 딴죽을 걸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뜨악하게도 코로나 바이러스는 교회 건물에 밀집해서 예배를 드리며 희생적인 교회 봉사로 믿음을 확신해왔던 현대교회의 신앙 방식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습니다. 자, 말하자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그동안 교회에서 축복과 덕담, 위로와 격려로 도배해왔던 주장들이 양치기 소년의 거짓말로 받아들이면서 믿음이 식어져 교회를 떠나는 가난한 교인들이 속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현대교회 편지를 다시 쓰신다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와 동일한 논조로 얘기할 것이 불보듯 하나님 일입니다. 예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고 누구에게나 공평한 잣대로 재고 계실 게 뻔하기 때문이죠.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입어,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자, 이렇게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처방하시는 예수님의 치료 방식은 불로 연단한 정금 같은 믿음과 죄를 씻어 흰 세마포 옷으로 갈아입으며 성령이 주시는 영적 분별력을 얻어 선과 악을 분별하는 능력으로 얻으라는 명령이시죠. 불로 연단하여 결코 변함이 없는 믿음은 어디에서 옵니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찾아오는 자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희고 고운 세마포 세마포 옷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죄를 씻는 자들만이 얻을 수 있죠. 성령이 주시는 영적 분별력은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으로 성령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백성들이 얻는 은사가 아닙니까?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의 교인들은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삼십 분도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하는 소수의 교인들조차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 욕망을 채우는 기도만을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밥 먹듯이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회개할 생각도 죄와 싸울 생각도 없이 살아가고 있으니 안타까운 일입니다.
물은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계시록 삼 장 말씀이죠. 현대교회는 삼 분짜리 영접기도라면 성령께서 자동적으로 들어오신다고 가르치고 있지만 라오디게아 아, 교인들에게 예수님은 문 밖에서 문을 열어주시기를 기다리며 두드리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와 싸우고 죄를 부추기는 귀신들과 싸워 이기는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앉은 보좌에 함께 앉혀주실 것을 약속해 계시죠. 아, 그렇다면 현대교회 교인들도 마찬가지겠죠. 무능하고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을 보며 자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자 성령이 안 계신 것을 인정하고 날마다 전심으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며 죄와 피 터지게 싸우는 자녀들에게 천국의 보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교회 관행으로 내려오는 종교적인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먹고 마시고 낄낄거리고 있다면 지옥의 불길에 던져질 것이 명약관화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경고를 허투루 듣는 죄악이 결코 가볍지 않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